안녕하세요. 강효민입니다. 저와 함께 양악수술에 대한 궁금증을 풀어볼까요? 원장님, 궁금해요. 턱과 입술 쪽에 붓기가 더디게 빠지는데 그 이유와 감각이 돌아오는 시기는 언제인가요?
모든 환자분들이 결국 뼈는 수술하지만 결국 뼈를 보는 것이 아니고 그 뼈를 덮고 있는 그 살, 이 피부가 어떻게 변하고 이 얼굴 형태가 변하는 게 결국 이제 우리가 이 살을 통해서 보는 거니까 거기에는 당연히 붓기가 빨리 빠져야 그 뼈의 이동의 변화를 겉에서 실감할 수가 있겠잖아요. 이것도 역시 중력의 영향을 받아요. 그래서 수술하고 나면 위에서부터 아래로 빠지거든요. 그래서 예를 들어 광대 수술은 광대 부분이 먼저 빠지고 그 다음에 여기 빠지고 제일 늦게 빠지는 곳이 이 턱 밑이에요. 그래서 여기는 한 달 정도 가도 약간 붓기가 남아있는 경우가 많죠. 그래서 양악수술을 하면서 턱끝 수술까지 하게 되면 제일 늦게 빠지는 곳이 이 턱 아래쪽이에요. 그래서 되게 두 달 되면 거의 빠지는데 다른 데는 다 빠졌는데도 한 달이 됐을 때 약간의 붓기가 턱 끝에 남아있죠. 그래서 오히려 다른 데는 빠지니까 오히려 제일 늦게 빠지는 이 턱 밑이 눈에 좀 거슬릴 수도 있죠. 그렇지만 역시 마찬가지로 시간이 되면 다 빠지게 됩니다.
얼굴 비대칭과 주걱턱이 주는 인상, 그리고 수술 후 변화되는 인상은 어떤가요?
참고로 얘기하면 양악수술을 받는 사람들 중에 가장 많은 분들이 주걱턱과 비대칭을 동시에 갖는 경우입니다. 그래서 그 말은 비대칭과 주걱턱을 동시에 가지면 참 얼굴이 변화가 많다는 뜻이기도 하고 굉장히 얼굴 상태가 별로 좋지가 않죠. 어떻게 좋지 않느냐 하면 일단 비대칭이 되면 입술이 틀어져요. 그래서 한쪽 입술이 더 내려가 있고 한쪽 올라가 있고, 주걱턱이 동시에 또 있게 되면 거기다가 얼굴이 길어 보여요. 거기다가 윗입술과 아랫입술의 관계가 아랫입술이 훨씬 길어 보여서 얼굴이 길어 보이면서 말상처럼 보이죠. 접시 모양처럼 안에가 푹 패어 보이면서 턱이 나와서 인상이 굉장히 강해 보이죠. 얼굴이 길고 삐딱하고 턱이 튀어나와 있으면 인상은 결코 유순한 인상이 아니라 오히려 굉장히 호전적이고 너무 인상이 강하고 또 그리고 비례도 맞지 않기 때문에 좀 어색하고 이렇게 부자연스러우면서도 강한 인상, 이게 바로 안면 비대칭과 주걱턱이 가진 분들의 인상이거든요. 수술을 받게 되면 정상적으로 턱끝이 중앙에 오면서 입꼬리가 평평해지고 긴 턱이 작아져서 얼굴 전체가 짧아지게 되고, 옆모습도 이렇게 푹 패어 보이던 게 약간 나와서 오히려 이렇게 입체적으로 바뀌게 되고, 그래서 인상들이 전반적으로 호전되게 되는 것입니다.